일. 황민호 소개. 유망한 트로트 신동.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신동, 황민호. 그는 독특한 목소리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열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황민호는 그가 출연한 미스터 트롯 이를 통해 빠르게 대중의 인정을 받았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트로트 무대는 감동적이고 깊이 있는 표현을 선보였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황민호는 그만의 매력적인 무대 표현과 함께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시켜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 깊게 남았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따뜻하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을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는 그 자체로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존재로 자리잡았다. 그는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감성적인 표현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첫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감동적이고 진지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장이었다. 그가 부른 곡들은 모두 트로트의 진수라고 할 수 있으며 그의 노래 속에는 감동이 담겨 있었다. 황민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진심을 전하는 아티스트이다. 이. 경력과 중요한 이정표. 황민호의 음악 경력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으며 그의 천재적인 재능은 빠르게 주목을 받았다. 특히 그는 미스터 트롯에서 자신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큰 인기를 끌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그는 트로트 무대에서 확실히 자신의 입지를 다졌으며 각종 음악 방송과 무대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올렸다. 황민호는 그만의 개성과 독창적인 스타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그 어느 트로트 가수 못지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게 만든다. 미스터 트롯에서 그는 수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빛나는 존재로 등장하였고 그가 무대에 서면 모든 이들의 시선이 집중되었다. 특히 황민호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의 감정 표현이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가사와 감동을 완벽하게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었다. 이로 인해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감성의 소유자라는 평을 받으며 트로트계의 신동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그의 첫 곡인 My Father가 큰 인기를 끌었으며 그가 부른 곡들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다. 또한 황민호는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주었으며 다양한 트로트 경연에서도 꾸준히 두각을 나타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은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삼. 가족 사랑과 역경을 이겨내는 노력. 황민호의 이야기는 그가 이루어낸 음악적 성공뿐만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희생을 엿볼 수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이기도 하다. 특히 그의 형인 황민호와의 특별한 형제애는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황민호는 항상 형 황민우를 존경하며 그를 자신이 따라야 할 롤모델로 삼았다. 형과의 관계는 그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가 이 힘든 여정을 견뎌낼 수 있게 해주었다. 황민호의 부모님은 그의 음악적 경로를 항상 지원해 주었으며 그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왔다. 그러나 황민호의 가족은 단순히 음악을 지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들은 황민호가 음악을 지속할 수 있도록 정신적으로 큰 버팀목이 되어주었으며 특히 그들의 아버지 황의창은 황민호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큰 위안이 되어주었다. 하지만 아버지 황의창은 불행히도 뇌종양으로 고통을 겪었고 결국 사망하게 되었다. 이 큰 충격 속에서도 황민호는 음악을 계속할 수 있었으며 이 경험이 그에게 더 큰 인내와 강한 마음을 주었다. 황민호는 아버지를 잃은 슬픔을 뒤로한 채 음악을 통해 아버지의 사랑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아버지의 기억을 되새기며 더욱 진지한 자세로 공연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그는 더욱 단단해졌다. 팬들은 그가 겪은 큰 아픔을 알면서도 그가 얼마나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감동을 받았다. 그의 이야기와 음악은 단순히 하나의 예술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는 삶의 철학과도 같다. 사. 역경을 이겨낸 생명력과 롤모델. 황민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역경을 극복하는 정신력을 보여주었다. 그는 미스터 트롯 이에서 우승을 목표로 하는 수많은 도전 속에서 강한 의지로 무대를 밟았다. 그의 부모님과 형이 겪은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트로트 음악을 준비했고 그가 부른 노래는 모두 강한 감동을 전했다. 그의 이야기는 그가 겪었던 개인적인 슬픔을 음악으로 승화시켜 나아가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이야기이다. 황민호는 언제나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단지 트로트 음악의 신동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인생의 롤모델로 자리잡았다. 황민호는 그가 겪은 아픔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힘으로 바꾸며 팬들에게 그 아픔을 공감시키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그는 감동적인 무대와 함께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가 보여주는 모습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어린 신동이 아니라 인생을 배우고 성장하는 소년의 진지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 오. 미래와 희망의 메시지. 황민호의 미래는 밝고 그가 나아갈 길은 무궁무진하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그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과 능력은 이미 대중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하다. 앞으로도 그는 더 많은 무대에서 새로운 곡과 더 나은 공연을 선보이며 더욱 성장해 나갈 것이다. 황민호는 계속해서 트로트 음악을 이어나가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것이다. 그는 이미 트로트 음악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가진 독특한 감성과 뛰어난 음악적 역량 때문만이 아니라 역경을 극복해 나가면서 보여준 강한 정신력 때문이다. 그는 어려운 과거를 뒤로하고 앞으로 더욱 더 빛날 것이다. 그는 그 자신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진정성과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중요한 인물로 계속해서 자리 잡을 것이다. 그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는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지켜볼 것이다. 황민호의 이야기는 단지 트로트 음악의 신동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가족의 사랑과 희생, 그리고 역경을 이겨내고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는 이야기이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가 겪은 슬픔을 넘어서는 힘을 보여주었다. 그의 감동적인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황민호의 미래는 그가 가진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더욱 밝고 기대된다. 그는 계속해서 성장하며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는 전설적인 인물이 될 것이다.